이월 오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님께 아리었습니다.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돌아온 답변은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마 이 서기관은 한참 군중의 지지를 받고 있는 예수님을 보며 지금 예수님이 받고 계시는 대접을 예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쉽고 편안한 삶은 아닐 것이라고 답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대답을 듣는다면 나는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늘 쉽거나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큰 비용과 희생이 따르며 몸을 피할 곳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이 꿈이라고들 하는데 예수님은 집이라고 할 만한 곳이 없으셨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따르다가 인기나 친구, 여가 시간이나 소중한 취미생활도 잃을지도 모릅니다. 제자의 길은 그만큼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 제자는 그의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다음에 예수님과 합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가 하는 말은 지금 그의 아버지가 죽었으니 장례를 치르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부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는 말을 회화체로 바꾸어 보면, 주님, 제가 언젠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제가 자유로울 테니까요. 라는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즉, 늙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미루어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는 하겠지만 지금은 그 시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답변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성경의 명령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실 일의 긴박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어느 때가 아니라 지금 당장 나의 반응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이 있습니까? 헌신은 미래의 어느 때가 아니라 지금 당장 반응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나의 헌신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의 헌신을 주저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경제적 안정이나 가족의 인정이나 그 외의 무엇이었든 간에 예수님은 그 변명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을 따르는 길에 비용과 희생이 따르더라도 주님을 따르는 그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은 미래의 어느 때가 아니라 지금 당장 반응해야 하는 것임을 깨닫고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